그 지금까지 토론으로 보면 우리 이제 박영호 과장님이 어, 줄타기를 잘 하시면서 좀, 저, 일부 답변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부산 신항의 비효율이나 어, 표현도 이렇게 점잖게 비효율이지 일찍 보면 엉터리 같은 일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어, 그런 거를 이제 옛날에 페이퍼로 보다가 직접 여자리에서 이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마 또 실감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 통합의 필요성은 다 인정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당사자의 그 애로 문제, 아까 고용 문제 이런 등등도 있고, 아, 정부의 목, 그다음에 정부의 책임, 비피에이의 역할 분담 뭐 이런 것도 좀 하시면서, 어, 통합을 뭐 부산의 경우는 북항과 신항과의 통합 문제 있는데 그거는 오늘은 논점에서 좀 빼시기로 하고, 아, 신항의 터미널이, 어, 이렇게 그 어떤 식으로 통합 과정을 거쳐서 언제쯤이면, 어, 이렇게 되는 것이 좋겠다라는 그 정부에서 논의된 내용이 있으면 그 얘기 좀 해주시고, 그 당연히 그렇게 되면은 아마 이제 그 고용 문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옛날에, 어, 부산 북항의 비피티 통합을 할 때, 어, 고용 문제 때문에 애를 먹었지만 하여튼, 어, 여기서 얘기할 수는 뭐 시간 낭비상, 어, 그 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부가 가지고 있는 보관과 일정 뭐 이런 것 좀 있으시면, 어, 좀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해양수산부 항만물류기획과장입니다. 뭐 지금 여러 지금 분들이 다 말씀하셨지만 일단 부산항 전체 효율성 증진은 매우 필요한 상황이고, 아까 이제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신항에 있는 운영사들, 난립해 있는 운영사들의 통합에 대해서는 모든 분들이 지금 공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두 번째로 이제 북항의 물량 이전 부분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스마트라든지 이제 그런 이제 자동화 부분, 그러니까 배후단지 활성화 부분이 있는데, 첫 번째 그 신항 운영사들 통합에 맞춰 본다면은 일단 저희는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다른 모든 분들이 말씀하셨듯이 어 기존 터미널들 그 주주사들의 의견을 가장 존중합니다. 그분들이 통합의 의지가 있고 할 때 저희가 이제 어 항만공사와 저희 정부에서는 지원을 해 나가는 것이 기본 컨셉이고요. 크게 놓고 본다면 두 가지가 있, 습니다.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는 운영사들은 그렇게 통합을 유지해 나갈 것이고, 중요한 것이 이제 앞으로 이제 커다란 부두가 공급될 때 그거는 저희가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어 선석을 대형화 음, 해가지고 이제 어, 운영사를 선정함으로써 그쪽은 이제 자연적으로 어, 커다란 운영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제 일, 사부두 통합을 이제 에이치엠엠과 피에스에이 쪽에서 이제 추진을 하셔가지고 항만공사와 저희가 이제 그 지원책을 계속 논의를, 지원 방안을 논의를 했던 게 지난 겨울이었고요. 어, 앞에서 이제 그 에이치엠엠 윤상건 상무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뭐 피에스에이와의 관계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사정상 추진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가 이제 놓고 볼 때, 어, 지금 뭐 특별한 지금 뭐 타임 스케줄이 있다기보다는 어, 운영사들의 주주사들의 의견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추진할 때 저희가 지원한 역할을 해줄 것이고, 그 사실 이게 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동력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 얼라이언스와 이제 운영사들 간의 계약이 이제 할 때 새롭게 이제 체결할 때 그때가 이제 동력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번에도 일, 사부두가 이제 통합을 시도했던 것은 이번에 얼라이언스들 계약이 다 끝나기 때문에 그때 이제 맞춰서 된 것이고, 앞에서 윤상건 상무께서 이제 말씀해 주셨듯이 아마 다음번에 있을 동력은 분명히 아마 석헌 이 다시 오, 이 다시 육이 이제 공급되는 시점이 그쯤이 되지 않을까 싶고, 이제 고 이, 그때가 이십육 년도에 저희가 이제 이 다시 육까지 완전 오픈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 당연히 이제 아마 그 석헌 쪽은 이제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사이에 있는 지금 사실 얼라이언스 계약이 지금 전부 다 장기로 지금 이제 계약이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거는 아마 좀 그 유인이 없지 않을까, 그 동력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다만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주사들께서 언제든지 그 통합의 의지가 있으면은 저희가 이제 항만공사와 저희가 어, 지-, 지원을 하려고 할 것이고요. 저희가 일, 사부두 통합에 있어서 이제 가장 주-, 중요했던 부분은, 지원이 필요했던 부분은 앞에서 나왔지만 이제 인력 부분, 항운노조라든지 그런 인력 부분 조정 문제와 그다음에 이제 통합이 되면서 이제 아이티티가 줄어들게 되면서 사실 이게 항만 자체로는 효율성이 증가되지만 어, 거기 일하고 있는 운송사들이나 화물 차주분들께는 이제 또 일감이 감소하는 그런 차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두 가지 부분에 있어가지고 정부가 어떻게 이제 그 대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이제 가장 큰, 어, 지원 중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지금 항운노조 관련된 부분은 만약에 이제 그 협의가 진행이 됐다면은 저희가 항만공사 저희와 항운노조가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당연히 이제 고용 최대한의 고용 안전성을 하면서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되는 분들에 대해서는 대책을 만들어 가지고 지원을 하는 방향으로 이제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후에 다른 운영사들도 아마 이제 통합을 하게 되면은 그런 방향으로 될 것이고요. 어, 지금 뭐 또 사장님께서 이제 말씀하시지 말라고 했지만 북항 관련된 문제는 저희가 지금 작년에 용역을 했습니다. 비피에이하고 저희 쪽하고 같이 이제 용역을 해가지고 어, 저, 부산 전체적인 이제 방향을 했는데, 일단 북항 쪽 그, 그 부산항대교 외측 부분, 신선대하고 간만, 신간만 부분은 어 지금 이제 어차피 지금 재개발 계획이 이 차까지 나왔는데 이천삼십 년 이후에 삼 차 재개발 계획이 지금 수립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차피 부산시와 그다음에 이제 또 지역 사회와 이제 공감대가 있어야 되지 되는 부분이고, 또 이제 북항 내에서 지금 선사들 그, 그쪽에서 운영하고 있는 우리 이제 국적 선사들의 이제 뭐 스케줄이라든지 선박 스케줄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이제 거기서 운영되고 있는 모든 이제 우리 항만 경제 주체들의 그 의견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북항 운영사들의 의견도 중요하기 때문에 뭐 신항 운영사와 북항 운영사 또 의견이 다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저희가 이거는 정리를 해, 빠르게 정리를 해 나갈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제 제이신항, 진해신항 그 예타가 이제 올해 말 정도에 나옵니다. 그거 나오면 결국 진해신항이 이천삼십 년부터 이제 오픈하게 돼 있는데, 그때 맞춰가지고 아마 북항의 단계적 이전이라든지 그 방향은 나오지 마련을 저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올해 연말부터 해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 부산 북항 플러스 진해 신항 플러스 그다음 저희 이제 지금 현재에 있는 신항 간의 이제 전반적인 운영 방안에 대해서 어, 큰 로드맵을 지금 마련할 방 계획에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깊이 아, 관여를 안 하신 줄 알았는데 상당히 관여를 좀 해오셨네. 다행이고, 어, 어차피 이게 비피의 힘으로는 좀 어려운 게 사실이었었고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좀 그 지금 얘기 들어보면 어, 부산 뭐 이제 뭐 인천 광양도 유사한 사례가 좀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어, 통합을 하는 과정이 상당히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어, 박 과장님 말씀한 대로 어, 종전에 해오듯이 이걸 좀 어, 정부가 일단 지원을 반드시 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거 지금 좀 계속 관심을 기울여 주면 어, 뭐 우리 부산항만공사가 어, 상당히 지혜로운 역할을 하면서 어, 이게 터미널 운영사, 그다음에 우리 부산항 이용하는 선사들 의견을 잘 수용해서 어떤 그 안을 만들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러면 그때 어, 정부가 좀 주도적으로 역할을 해서 조율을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좀 시간이 좀 많지는 않은데 오늘 지정 토론하신 분들 간에 혹시 어, 어느 쪽에 의견이 있으시면, 아니면 또 아까 좀 제대로 발표를 안 하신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좀 어, 추가로 말씀해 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아, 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한 가지만 조금 비피에이 쪽하고 <clears throat> 향후로도 협의를 해야 될 사항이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어, 부산항 물량이라는 게 아까 말씀하시는 것처럼 선석당 처리 능력이 지금 요즘에 이제 백만 티 정도를 하는데 사실 이거는 세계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경이적인 기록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적정 물량 처리라는 부분, 그러니까 어, 원래 신항이 오픈됐을 때 적정 처리 물량이 되었을 경우에 터미널 수지는 지금 현재로 봐서는 무조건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수익이라는 측면에 터미널 그 운영사의 수익이라는 측면 자체는 어차피 터미널의 수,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고요. 그럼 결국은 어, 터미널 자체에서 적자를 줄이기 위한 방법 자체는 사실 비용적인 측면인데, 민자부두야 다른 성격이지만 저희들 같은 어떤 경우 자체는 결국은 제일 큰 비용의 구조를 어, 가지고 있는 부분 자체가 인건비하고 사실 이제 비피에이 지불하는 임대료인데, 뭐 인건비 부분도 저희들이 손대기는 어렵죠. 그럼 결국은 이제 그런 부분 자체가 임대료라는 부분인데, 어, 지금 이제 물량 연동형에 대한 임대료 부분도 지금 저희들도 같이 참여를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부터는 뭐 각 터미널 자체의 선석이 백만 티를 기준으로 해서 향후적인 어, 터미널의 수요와 공급을 가져가는 부분 자체가 어, 지금 이제 맞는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 다시 오육에 개장했을 때의 물량, 제이 신항이 지금처럼 계획대로 진행됐을 때 물량 부분 자체는 사실 이제 터미널 운영사로 봐서는 상당히 조금 우려가 되는 어떤 그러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 터미널 그 저 어, 운영적인 측면에서 말씀하시는 부분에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어, 저희들이 어, 임대료 부분이 부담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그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도 특별히 어, 수익보다는 어, 어떻게 하면은 터미널 효율적으로 하면서 물량을 더 늘릴 수 있는 방안, 그러면서 생산성을 늘릴 수 있는 방안. 그래서 저희들로 봐서는 어떻게 보면은 어, 선사적인 측면, 그다음에 운사적인 측면, 화주적인 측면을 다 고려한 어, 항만 정책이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용사의 수지도 중요하지만은 어, 화주들이 원할 때 화물을 어, 딜리버리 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백만 티유를 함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어, 장취율이 높아진다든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 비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서 어, 임대료와 연계해서 해결할 방법을 모색할 방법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한 심층 토론을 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어, 뭐예.
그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아도 저희 지금 그 가장 큰 터미널별 운영 수지의 문제 그 근간이 되는 하역료라든지 그런 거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부산항이 지금 하역료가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 전반적으로 운영사들이 지금 수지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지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항만공사와 저희가 지금 그 적정 하역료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다음에 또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지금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역과 그다음에 이제 물량 연동형 임대료 두 가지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운영사들의 좀 안정적인 경영을 좀 더 이제 한번 좀 지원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 고민을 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지정 토론하고 자유 토론을 마치는 거로 하고 혹시 플로어에서 어, 좀 말씀하실 분이 좀 있으시면 예.